안녕하십니까 학생 여러분, 저는 권승태입니다. 예, 지금 미디어 영상학과 일 인 미디어 기획 제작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처음에 사회생활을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케이블티비죠. 여기 디엠씨, 여기서 피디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이십 년 정도 영상 프로덕션을 또 운영하고, 그래서 그 성과로서 사실 이 책을 만들었습니다. 예. 이 책은 그래서 혼자서 영상을 제작하고 유튜브나 아니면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공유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키우는 책입니다. 사전 제작, 제작, 후반 작업, 그러니까 영상 제작의 모든 것을 다 다루고 있는 매뉴얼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제가 감히 바이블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 책은 시기성이 없어요. 그래서 유행을 타지도 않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도 이 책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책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영상 제작 관련된 어떤 일을 하게 될 거예요. 음, 하게 될 때 언제든지 이걸 펴보면서, 어, 참조하고, 어, 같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입니다. 어, 제가 오랫동안 영상 제작했던 것들을 정리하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 그리고 제가 사이다 미디어라는 프로덕-, 프로덕션을 운영을 할 때 배인수 피디하고 같이 운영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우리가, 어, 영상 제작뿐만 아니라 전자출판도 했어요. 저는 숏의 예술이라는 그러한, 어, 멀티미디어 전자책을 또 개발을 했고, 마침 또 제가 이 수업을 맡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배인수 피디하고 함께 쓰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또 계기라고 하면은, 예전에는 전문가들만 영상 제작을 공부를 했지만은 지금은 크리에이터의 시대가 됐어요. 또 현재 크리에이터로서 돈을 버는 사람들 중에서, 어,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영상 제작에서 돈을 법니다. 그러니까 크리에이터들이 대부분 영상 제작 쪽이란 것이죠. 그러니까 영상 제작을, 어, 잘 하게 되면은 앞으로 일뿐만 아니라 생활적으로도 일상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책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썼습니다. 사실 유튜브 채널을 공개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어, 왜냐하면은 제가 오랫동안 유튜브 채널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그걸 비공개로 하고 어떻게 이용했냐면은 아카이브로 이용했어요. 동영상 아카이브. 그래서 제가 거기다가 동영상 강의를 많이 올려놓고 필요할 때마다 학생들에게 링크로 줬어요. 그런 용도로 오랫동안 쭉 쓰다가, 아, 이거를 제가 이제 가르치는 학생들 뿐만 아니라, 아, 지-, 영상 제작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도, 아, 좀 도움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얼마 전에 공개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뭐 제가 돈 벌, 돈 벌려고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이렇게 막 entertaining한 요소가 별로 없어요. 어, 제 채널은 그냥 학습 공간이다 생각하고, 어, 사이다 미디어라는 채널에서 들어와서 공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건 정말 중요한 건데 사람들이 되게 헷갈려요. 오해를 합니다. 일 인 미디어 기획제작 그리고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라고 해서 일 인자가 붙는 바람에 어, 혼자서 다 하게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 혼자서 만들 수는 있어요. 이거를 내가 일로 하려면은, 일을 한다는 거는 어, 지속적으로 계속 한다는 이야기인데, 그거를 혼자서 계속 한다는 거는 두 가지가 힘들죠. 하나는 육체적으로 너무 일이 많기 때문에 힘들고, 그리고 두 번째는 외로워요. 그러니까 혼자서 일한다는 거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에서도 함께 팀으로 일을 하면서 서로 소통하면은 음, 즐겁게 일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결과도 더 좋게 나와요. 왜냐면은 서로 얘기하다 보면은 아이디어가 더 많이 나오거든요. 또 기관 말고 유튜버로 꿈을 갖는 학생 같은 경우는 친구들하고 같이 하면 돼요. 마음에 맞는 친구들끼리 음, 같이 그냥 일을 하고 이제 수익이 나오면은 그때 이제 뭐 고용을 해도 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어, 오랫동안 수익이 없이 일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수익 나오기 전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때까지 그 일 자체가 돈이 없어도 재밌어야 돼요. 어, 하다 보면은 꼭 이 뭐 광고로 수익이 없더라, 없더라도 기회가 만들어집니다. 기회가 만들어지고 꼭 구독자가 많지 않더라도 이게 좀 사람들이 알려지게 되면은 어, 자기 분야 쪽에서 그 일이 들어와요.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또 다양한 일을 하게 되고, 또 그게 자리가 잡히면은 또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또 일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선은 초반에는 그 혼자서 또는 친구들하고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적성에 맞아야 됩니다. 예, 그거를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